여러분, 지난밤에도 천장만 바라보다 새벽 세 시를 맞이하셨나요? 수면제를 먹어도 두 시간 만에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더 피곤한 그 악순환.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음식 하나면 정말 모든 게 달라집니다. 칠십사 세 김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이십 년 먹던 수면제를 끊으셨고 오십이 세 박미경님은 삼 일 만에 효과를 보셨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황금 타이밍을 놓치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나이가 들수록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어요. 밤 열한 시에 누우시면 새벽 두 시까지 뒤척이시고 겨우 잠들면 네 시에 또 깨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아유, 하나도 못 잤어 하시면서 하루 종일 피곤해 하시더라고요. 병원 가시면 의사 선생님은 수면제를 처방해 주시죠. 처음엔 잘 듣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내성이 생겨요. 한 알 먹다가 두 알 먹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약 없이는 아예 잠을 못 자게 됩니다. 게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입은 마르고 온몸이 찌뿌둥해요. 이게 사는 건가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조상들은 수면제가 없던 시절에도 잠을 잘 잤습니다. 비결이 뭘까요? 바로 음식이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왜 나이 들수록 잠을 못 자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첫째, 멜라토닌이 줄어듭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인데요. 이십 대 때는 펑펑 쏟아지다가 사십 대 넘어가면 반으로 줄고 육십 대 되면 이십 대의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나옵니다. 둘째, 세로토닌이 부족해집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죠. 이게 부족하면 불안하고 우울해져서 잠이 안 옵니다. 게다가 세로토닌이 있어야 멜라토닌이 만들어지는데 재료 자체가 없으니 잠이 올 리가 없어요. 셋째, 마그네슘이 결핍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미네랄인데 사십 대 이상 여성의 칠십 퍼센트가 마그네슘 부족 상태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 다 채워줄 수 있는 음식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흔하고 저렴한 음식으로요. 바로 바나나입니다.
에이, 바나나요? 그런 흔한 거? 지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바나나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시는 겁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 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세로토닌으로 변하고 그 세로토닌이 밤이 되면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한마디로 바나나 하나가 세로토닌, 멜라토닌으로 가는 완벽한 고속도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게다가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켜서 밤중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여줍니다. 실제로 미국 수면 연구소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를 먹은 그룹은 안 먹은 그룹보다 삼십 분 더 빨리 잠들었고 깊은 수면 시간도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바나나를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잠들기 딱 한 시간 전 바나나 한 개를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우유의 칼슘과 바나나의 마그네슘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너무 익은 것보다는 약간 단단한 것이 좋아요. 너무 익으면 당분이 높아져서 오히려 혈당을 올려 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 한 줌이면 여러분의 수면 시계가 완전히 리셋됩니다. 호두에는 멜라토닌이 직접 들어있어요. 우리 몸이 만들어야 하는 그 멜라토닌을 호두가 이미 갖고 있다는 겁니다. 텍사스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호두 이십팔 그램 대략 일곱 여덟 알에 들어있는 멜라토닌 양이 혈중 멜라토닌 농도를 세 배 이상 높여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호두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요. 이 오메가쓰리가 뇌의 세로토닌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기분을 좋게 만들고 불안을 줄여줍니다. 밤에 잠 못 자는 분들 보면 대부분 머릿속이 복잡하잖아요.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애들 걱정, 남편 건강은 괜찮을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호두의 오메가쓰리가 바로 이런 불안을 잠재워줍니다. 먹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 그러니까 잠들기 한 시간 삼십 분 전쯤에 호두 일곱 여덟 알을 꼭꼭 씹어 드세요. 꿀 한 스푼과 함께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꿀의 천연 당분이 트립토판을 뇌로 빠르게 전달해 주거든요. 단, 호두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한 줌 딱 이십팔 그램만 드세요. 세 번째는 상추입니다. 상추가 졸린 거 다들 아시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왜 졸린지는 모르시죠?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천연 진정제 역할을 해요. 실제로 예전에는 락투카리움을 추출해서 아편 대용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편처럼 중독성이 있거나 위험한 건 전혀 아니고요. 아주 순하고 자연스럽게 신경을 이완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아는 육십 대 이모님이 계신데요. 매일 밤 상추쌈을 세 장, 네 장씩 드셨대요. 처음엔 그냥 좋아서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잠이 너무 잘 온다는 걸 느끼셨대요. 그래서 실험 삼아 상추를 안 드셨더니 그날 밤 다시 뒤척이더래요. 그때부터 매일 밤 상추를 챙겨 드신다고 합니다. 상추 먹는 법은 간단합니다. 저녁 식사 때 쌈으로 드시거나 잠들기 두 시간 전에 상추 세 장, 네 장을 샐러드로 만들어 드세요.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맛도 좋고 흡수도 잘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상추는 줄기 부분에 락투카리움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잎만 먹지 마시고 줄기까지 꼭 드세요. 약간 쓴맛이 나는데 그게 바로 락투카리움의 맛이에요. 네 번째는 체리입니다. 정확히는 타트 체리라고 하는 신맛 나는 체리예요. 타트 체리는 천연 멜라토닌의 보물창고입니다. 루이지애나 주립대 연구팀이 불면증 환자들에게 이 주 동안 매일 타트 체리 주스를 마시게 했더니 평균 수면 시간이 팔십사 분 증가했습니다. 팔십사 분이요? 거의 한 시간 반을 더 잔 거예요. 게다가 타트 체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염증 성분이 풍부해서 관절 아프신 분들, 만성 통증 있으신 분들한테 특히 좋습니다. 통증 때문에 잠 못 자시는 분들 많잖아요. 타트 체리는 생으로 먹기 힘드니까 주스나 농축액으로 드시면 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타트체리 주스 이백 밀리리터 정도 드세요. 근데 주의할 점, 시중에 파는 체리 주스 중에는 설탕이 엄청 들어간 것들이 있어요. 꼭 무가당 제품을 고르세요. 설탕 들어간 주스 마시면 혈당 올라가서 오히려 잠 못 잡니다. 다섯 번째는 우유입니다. 따뜻한 우유 한 잔이라는 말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우유에도 트립토판이 풍부하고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 칼슘은 뇌가 트립토판을 이용해서 멜라토닌을 만드는 걸 돕습니다. 특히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질 때 잠이 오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거든요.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육십 도 정도로 데워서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천천히 마시세요. 여기에 꿀 한 스푼 타시면 완벽합니다. 유당 불내증 있으신 분들은 두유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두유에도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거든요. 여섯 번째는 키위입니다. 대만 타이베이 의과대학에서 스물네 명의 불면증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사 주 동안 매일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키위 두 개씩 먹게 했더니 잠드는 시간이 삼십오 퍼센트 단축되고 총 수면 시간은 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키위에는 세로토닌이 들어있고 비타민씨와 엽산도 풍부해요. 비타민씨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주고 엽산은 우울감을 줄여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여성분들, 갱년기 때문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키위가 정말 도움됩니다. 먹는 법은 간단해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키위 두 개를 껍질 벗겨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약간 시큼한 맛이 입가심도 되고 좋아요. 일곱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마그네슘의 왕입니다. 아몬드 이십팔 그램 약 이십삼 알에 마그네슘 칠십육 그램이 들어있어요. 이게 하루 권장량의 이십 퍼센트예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경직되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져서 잠을 못 잡니다. 특히 밤중에 다리에 쥐나는 분들, 마그네슘 부족일 확률이 높아요. 아몬드를 매일 한 줌씩 드시면 이런 증상들이 다 좋아집니다. 먹는 법은 호두와 비슷해요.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아몬드 이십에서 이십삼 알 정도 드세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아요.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많거든요. 여덟 번째는 캐모마일 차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음식은 아니고 차인데요. 너무 좋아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캐모마일에는 아피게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뇌의 특정 수용체와 결합해서 불안을 줄이고 졸음을 유도합니다. 실제로 불면증 환자 서른네 명에게 이십팔 일 동안 하루 두 번 캐모마일 추출물을 먹게 했더니 수면의 질이 유의미하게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캐모마일 차는 잠들기 삼십 분 한 시간 전에 따뜻하게 마시세요. 은은한 사과 향이 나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여기에 꿀 조금 타면 더 좋아요. 단 너무 뜨겁게 마시면 오히려 각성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식혀서 드세요. 자, 여기까지 여덟 가지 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제부터예요. 이 음식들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황금 조합은 이겁니다. 저녁 식사 직후 상추쌈 세 장 네 장, 저녁 여덟 시경 호두 일곱 알 꿀 한 스푼, 잠들기 한 시간 전 바나나 한 개 따뜻한 우유 이백 밀리리터, 잠들기 삼십 분 전 캐모마일 차 한 잔. 이렇게 드시면 저녁 식사 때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여러분의 몸이 계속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처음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첫 주에는 바나나 우유만 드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호두를 추가하고 그 다음 주에는 캐모마일 차를, 이런 식으로 하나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좋은 음식도 중요하지만 피해야 할 음식도 알아야 합니다. 잠들기 네 시간 전부터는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째, 카페인입니다. 커피, 녹차, 홍차, 초콜릿, 콜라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카페인은 반감기가 다섯 시에서 여섯 시간이거든요. 저녁 여섯 시에 커피 마시면 밤 열두 시에도 몸속에 절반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술입니다. 소주 한잔하면 잠이 잘 오던데요? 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잠은 빨리 옵니다. 근데 문제는 깊이 자지 못한다는 거예요. 술을 마시면 렘수면이 방해받아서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개운하지 않아요. 셋째, 기름진 음식입니다. 치킨, 피자, 삼겹살 이런 걸 저녁 늦게 드시면 소화기관이 밤새 일을 해야 해서 깊은 잠을 못 잡니다. 넷째, 맵고 짠 음식입니다. 매운 음식은 체온을 올리고 속을 쓰리게 해서 잠을 방해하고, 짠 음식은 갈증을 유발해서 밤중에 계속 물을 마시게 만들어요. 다섯째, 수박, 오이 같은 수분 많은 음식입니다. 저녁에 이런 거 먹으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자꾸 깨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타이밍을 놓치면 소용없습니다. 우리 몸에는 서카디안 리듬이라는 게 있어요. 이십사 시간 주기로 돌아가는 생체 시계죠. 이 시계를 잘 맞춰야 합니다. 저녁 여섯 시 일곱 시 저녁 식사 상추 포함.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간식 타임 호두, 아몬드, 키위 등. 밤 아홉 시 열 시 시 수면 준비 시작 바나나 우유. 밤 열 시 시 열 시 시 삼십 분 캐모마일 차. 밤 열한 시 시 취침. 이 스케줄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루틴을 반복하면 우리 몸이 학습을 합니다. 아, 지금 바나나 먹었네? 곧 잘 시간이구나. 이렇게요. 특히 주말에도 이 루틴을 지켜야 합니다. 주말에 늦게까지 티비 보고 늦게 자면 월요일에 다시 리셋하느라 고생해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이경숙님이라고 오십칠 세 여성분이 계세요.
이분은 오십삼 세 때부터 갱년기가 시작되면서 불면증이 왔대요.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밖에 못 주무시고 낮에는 졸려서 일도 제대로 못 하시고 짜증은 나고 우울하고 정말 힘드셨대요. 병원에서 수면제를 처방받아서 먹기 시작했는데 처음 몇 달은 좋았어요. 그런데 점점 효과가 약해지더래요. 한 알 먹다가 한 알 반, 그러다 두 알, 결국 두 알까지 먹게 됐는데도 잠을 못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작년에 저한테 상담을 하셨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방법들을 알려드렸죠. 처음 일주일은 바나나 우유만 드셨어요. 큰 변화는 없었지만 약간 잠이 빨리 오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둘째 주에 호두를 추가했어요. 이때부터 확실히 달라졌대요. 잠드는 시간이 삼십 분 정도 빨라졌고 밤에 깨는 횟수가 줄었대요. 셋째 주에는 키위와 캐모마일 차를 추가했어요. 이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대요. 일곱 시간씩 푹 자시더래요. 넷째 주부터는 수면제를 반으로 줄이셨어요. 그래도 잘 주무시더래요. 두 달째부터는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밤 여덟 시간씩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개운하시대요. 인생이 바뀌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경숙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린 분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효과를 보셨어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당뇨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 키위 같은 과일을 드실 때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혈당 체크하면서 조금씩 드세요. 둘째, 견과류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호두, 아몬드 대신 다른 음식으로 대체하세요. 바나나나 키위를 더 드시면 됩니다. 셋째, 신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도 있어요. 바나나에 칼륨이 많으니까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세요. 넷째, 임산부나 수유 중이신 분들도 의사와 상담하세요. 대부분은 문제 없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다섯째, 이미 수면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갑자기 끊지 마세요. 서서히 줄여야 합니다. 이 음식들을 먹으면서 이, 삼 주 후에 의사와 상담해서 약을 조금씩 줄이세요. 음식 외에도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들이 있어요. 첫째, 침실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잠을 못 잡니다.
둘째, 침실을 완전히 어둡게 만드세요. 작은 불빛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암막 커튼 치시고 티비나 에어컨의 엘이디 불빛도 테이프로 가리세요. 셋째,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태블릿, 티비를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을 억제합니다. 넷째, 낮에 햇빛을 삼십 분 이상 쬐세요. 햇빛이 세로토닌 생성을 돕고 밤에 멜라토닌이 잘 나오게 합니다. 다섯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단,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격한 운동을 피하세요. 몸이 각성돼서 잠이 안 옵니다. 여섯째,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일곱째, 침대는 오직 잠잘 때만 사용하세요. 침대에서 티비 보거나 스마트폰 하면 뇌가 침대 놀이터로 인식해서 잠이 안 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먹고 잘 자면 뭐가 좋을까요? 첫째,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잠을 잘 자야 면역세포가 제대로 일을 해요. 감기도 덜 걸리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가 노폐물을 청소해요. 잠을 못 자면 뇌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물질이 쌓이는데 이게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셋째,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잠을 못 자면 식욕 호르몬이 엉망이 돼서 자꾸 먹고 싶어져요. 특히 단 음식, 기름진 음식이 당기죠. 잘 자면 자연스럽게 식욕이 정상화됩니다. 넷째, 피부가 좋아집니다. 미인은 잠꾸러기라는 말 다 이유가 있어요. 잠을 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피부 세포를 재생시킵니다. 다섯째, 우울증과 불안이 줄어듭니다. 세로토닌이 잘 나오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세상이 밝게 보입니다. 여섯째, 혈압과 혈당이 안정됩니다. 잠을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서 혈압과 혈당이 높아져요. 잘 자면 이게 다 정상화됩니다. 이 방법은 혼자서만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남편도 나이 들면 잠을 못 잡니다. 같이 바나나 우유 드시고 같이 호두 드시고 같이 캐모마일 차 드세요. 부부가 함께 건강해지는 거죠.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스트레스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경우가 많아요. 수능 준비하는 손주가 있다면 바나나랑 호두 챙겨주세요. 집중력도 좋아지고 잠도 잘 잡니다. 가족 모두가 잘 자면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짜증도 줄고 웃음이 늘고 대화가 많아집니다. 계절에 따라 조금씩 조절하시면 더 좋아요.
봄, 여름에는 키위나 체리처럼 시원한 과일을 더 드시고 가을, 겨울에는 따뜻한 우유나 차를 더 드세요. 여름에는 실내 온도가 높으니까 침실을 시원하게 유지하시고 겨울에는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기를 트세요. 봄과 가을에는 낮 시간이 적당해서 수면 리듬 맞추기 좋은 계절이에요. 이때 루틴을 확실하게 잡아놓으면 여름, 겨울에도 잘 유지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방법이 하루아침에 기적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어떤 분은 삼 일 만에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이 주, 어떤 분은 한 달이 걸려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사람마다 다르고 불면증의 원인도 다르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에이, 사흘 했는데 안 되네. 역시 안 돼. 이러지 마시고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그리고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어? 오늘은 밤에 한 번만 깼네. 오늘은 아침에 좀 덜 피곤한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할게요. 잠들기 전에 드시면 좋은 음식 여덟 가지. 바나나, 호두, 상추, 타트체리, 우유, 키위, 아몬드, 캐모마일차. 이 중에서 최소 세 가지 네 가지를 조합해서 매일 드세요. 타이밍을 지키세요. 잠들기 한 시간 전 바나나 우유, 삼십 분 전 캐모마일차. 피해야 할 것 카페인, 술, 기름진 음식, 맵고 짠 음식, 그리고 침실 환경, 햇빛, 운동 이런 것들도 함께 신경 쓰세요. 여러분, 수면제 없이도 여덟 시간 꿀잠 자는 건 꿈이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칠십사 세 할머니도 하셨고 오십칠 세 이경숙 님도 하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메모하시고 장 보러 가실 때 바나나 한 송이, 호두 한 봉지 사오세요. 그리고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한 달 후에 여러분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저는 벌써 알고 있어요. 활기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선생님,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잠 못 자서 고생하시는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오늘 밤부터 여덟 시간 꿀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